하박국 2장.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가 많은 민족을 멸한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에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하박국 2장 묵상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하박국 선지자에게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이 질문과 답변 시간을 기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하박국의 묵시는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힘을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달리는 사람이 그것을 읽을 수 있도록 이라고 쓰여 있지만 그 뜻이 아니고 읽는 사람이 달릴 수 있도록 이라고 해석해야 합니다. 달리는 것은 실제로 행동하는 것과 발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활동과 발전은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이 묵시는 하나님이 정한 때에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날 설교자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진리가 듣는 사람들의 실제 생활과 연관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설교자는 자신이 직접 보지 못한 것을 다른 사람이 보게 할 수 없습니다. 따라 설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리고 가능한 한 많은 방법으로 그걸 알리기 위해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교만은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특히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교만이 발견되는 곳마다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을 참을 수 없으십니다. 교만한 자를 무너뜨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상 업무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만한 자와 달리 의인도 있습니다. 의인의 삶의 원칙은 자신을 우러러보는 교만이 아니라 오직 믿음입니다. 참된 믿음은 자기 밖에 있는 주 하나님을 바라보는 반면에 교만은 항상 자기만을 바라본다는 데 있습니다. 자, 2장 그 4절 말씀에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이 간단한 말씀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많이 인용되는 구약 성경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1장 17절 말씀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때 의인은 율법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사용했습니다. 또 히브리서 10장 38절 말씀에서는 믿음을 말씀을 하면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 갈라디아서 3장 11절 말씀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말씀하시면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말씀합니다. 자, 율법 아래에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분을 신뢰하도록 격려하십니다. 그분은 그분의 자녀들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는 어떤 것도 아닌 오직 믿음으로 살도록 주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헌신만으로 삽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은 행함으로 삽니다. 또 일부 그리스도인들은 감정에 따라 생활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상황에 따라 생활합니다. 그런데요, 이들이 올바르게 사는 것처럼 보일는지는 모르겠지만 각각 그들의 삶은 믿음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고요. 어쩌면 그들의 삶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박국은 왜 하나님께서 죄 많은 나라 유다를 더 죄 많은 나라 바벨론으로부터 심판을 하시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그분의 지혜와 능력, 그리고 악인에 대한 그분의 궁극적인 승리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의 교만한 자들과 탐욕스러운 자들과 포악한 자들과 술 취한 자들과 또 우상숭배자들이 가득한 줄을 아셨고, 결국 그들 모두를 어떻게 패망에 이르게 처리하실는지의 모든 그런 방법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해한 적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비극이나 사고 또 불운한 사건에 대해 얼마나 자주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님께 실망감을 표현해 보셨습니까? 그리고 나서 뒤늦게나마 깨달음을 통해 여러분이 체험한 일 중 일부의 그 이점을 몇 번이나 깨달으셨습니까? 주님께서는 각각 자녀들의 삶에 대한 계획을, 모든 계획을 다 갖고 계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레미야는 히브리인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동안 이 사실을 히브리인들에게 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또한 주님이 우리를 위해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은 우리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우리가 그분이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없을 때에도 그분을 오롯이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계획을 겸손히 바라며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저희들 선택하여 주시고 또 처음부터 우리를 향한 모든 계획이 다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계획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주님을 멀리하고 또한 우상숭배의 길에 빠진 것처럼 우리 또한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을 망각하고 또 주님의 길과 다른 길로 방황할 때가 가끔 종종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저희들 주님께서 끝까지 그 계획대로 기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 그 주님의 말씀 가운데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고 죄 사함받는 그런 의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